히라맨입니다. 자, 오늘 석문방조제, 제가 오늘 천안에 일이 있어서 왔다가 태안 가는 길에 석문방조제로 오게 됐습니다. 지금 여기 넘버는 20번대, 그 바닥에 보이시나요? 20번 넘버고, 그래서 살짝 올라가서 저쪽 뾰족돌 있는 쪽에서 거기서 한번 던져볼게요. 여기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근데 그래도 저쪽이 더 좋긴 하겠다. 여기 사람도 계시고 하니까. 자, 내려가서 뵙겠습니다. 자, 제가 추석 이후로 처음 와본 석문방조제인데요. 나쁘지 않아요. 일단 한번 던져볼 예정인데, 지금 시간이 2시 8분, 간조가 3시 반이니까 끝날 물 보면 되겠네요. 전 요 앞에 탐사할 거예요. 요 앞에. 여기 밧줄 똥줄도 있는 거 보니까 요 앞에만 이렇게 탐사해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좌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짜가 11월 23일 토요일. 네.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 잡고. 오? 게이득? 헐, 게이득. 게이득. 대박. 1.5호찌. 아싸. 변태채비 할 때 됐는데 이제. 아, 저쪽이 좋겠네요, 자리가. 미끄럽고 여기 괜찮네. 자, 먼저 라인 조금만 앞에 적셔주고, 자, 캐스팅. 지금 낀 거는 8분의 3에 어거지로 우기고 있는 히라메 컬러 옐로우 야마데스 1 꼈습니다. 살짝 가벼운데? 2분의 1 써야 되나?
아닙니다. 조류가 안 좋아서 여기 조금 내려왔어요. 제가 거리 감각이 없어서 한 100m? 또 100m 이상 내려왔습니다. 근데 확실히 내려올수록 물색이 맑아지는 게 제가 딱 이 석문도 결국은 워킹인 것 같아요. 잡든 못 잡든 워킹을 해야, 발품 팔아야 광어 한 마리라도 볼 수 있다. 근데 나는 오늘 <laughs> 못 볼 것 같다. 느낌이 그렇다. 아, 그래도 기분은 엄청 좋네요. 2주 만에 낚시를 나왔습니다. 지금 아까 거의 근 21번쯤에 있었었는데 지금 19번 쪽으로 향하고 있어요. 여기가 어디야? 19번이 어디냐? 이제 초들물로 돌아서는 타임이라서 원래 있었던 20번대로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20번대에서 좀 더 위로 22번대까지 한번 올라가 볼 생각이에요. 완전 만엽바람이라 쉽지가 않네. 광어가 벌써 빠졌을 리는 없을 텐데 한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오, 풀링 바이트. 뭐지? 어, 뭐야 이거? 헐. <gasps> 문꾸미. 와, 대박이다. 문꾸미. 와, 문꾸미 나왔어요. 지그에대. 와, 난 문어인 줄 알았네? 아, 나 이거 징그러워서 못 만지는데?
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 와, 뭉꾸미가 그것도 폴링 바이트를 했어요. 와, 대박이다. 쭈꾸미가 왜 이렇게 커, 이거? 이거를 근데 어떻게 가져가지? 아, 오늘 진짜 포기하지 않고 석문방조제 거의 22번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거의 22번서부터 17번까지 다 왔다 갔다 했는데 물색이 이제 좋아지기 시작했어요. 근데 해는 떨어졌고 날은 더 추워지고, 오늘 열심히 발품 팔아서 석문방조제 낚시한 결과 문꾸미 한 마리 <laughs> 잡았습니다. 정말 이게 폴링하고 있는데 뭐가 퍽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싸 이러고서 광어가 폴링 바이트 했구나 딱 하고서 분명히 그 묵직함도 딱 애광 사이즈 느낌이어가지고 광어다 하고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올 때 털지를 않아서 얘가 왜 이러지? 이거 광어 아닌가? 뭐지? 쓰레기인가? 처음에 그랬는데 오는데 먹물을 쏘는 거예요. 그래서 문어인가? 처음에 진짜 그랬어요. 문어, 이거 문어다. <laughs> 석문방조제 문어 나온다 그럴라 그랬는데 나와서 보니까 진짜 작은 문어만한 사이즈의 쭈꾸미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저는 이제 또 태안으로 넘어가야 돼서 또 해가 너무 져버리면 좀 그래요. 그래서 일단 석문방조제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 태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은 꼭 조과가 있기를. 내 차 어디 있냐? 석문방조제에서 잘 놀고 태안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!